네, 세 번째 제품은 자연주의를 추구하는 국내 대표 로드샵 N 브랜드의 섀도우 팔레트입니다.
나왔다. 이 브랜드 괜찮아.
네, 국내 브랜드숍 최초로 무려 30가지의 어마어마한 컬러 구성과 다양한 텍스처를 하나로 담아내 품절 대란 사태를 일으켰는데요. 화사한 봄 컬러를 한데 모은 이 팔레트의 가격은 4만 원대. 오, 괜찮네.
오.
가격까지 빠져나갈 출구가 없지 말입니다.
야, 무려 39야, 39.
이게 지금 여기 지금 색깔이 사실 39라는 거는 옛날에 makeup 아티스트 분들이나 요 정도 색깔 썼지 일반인
세상에. 아, 너무 작아서 좋아. 맞아.
맞아요.
정말 우리처럼 아티스트 아닌 사람들은 이걸 뭐 꿈에도 못 꿨지.
맞아.
아이고 왜 이렇게 안 벌려 이거.
근데 이거 완전 그냥 유행하는 섀도우 총집합이다.
음.
이거 보세요. 요즘 유행하는 저 미주 씨 한 색깔 있잖아요.
예.
저런 섀도우 계열 여기 다 있고요.
음.
그다음에 밑으로 쭉 가면은 스모키를 할 수가 있어요.
전 이런 팔레트가 일부러 색 배치를 해놓을 때 이렇게 쓰라고 해놓은 건지 몰랐어요.
뭐 그거 있어요. 그럼 컬러 조합을 요렇게 가도 되고 요렇게 가도 되고 요렇게 가도 되고 요렇게.
여기가 좋으시네. 네. 아.
짱구 엄마님이 39 보고 환공포증 왔다고.
환공포증?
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.
이거 보고.
여러 번 덧바르긴 해야 돼요. 착 붙어야 되는데 뭉치더라고요.
예.
그러네, 뭉치네.
아, 뭉쳐요?
네, 여기가 여기 이렇게 하나 뭉치고 이렇게 뭉치고 이렇게 뭉치고.
봐봐요. 아, 진짜?
여기가
발림이 한 번 딱 바르면 거기는 잘 되는데 찍 하는 순간 뒤에부터 안 와.
안 돼. 여기가 끊겨.
아.
응.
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바르는 이게 범위가 좀 좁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응. 이게 참 갖고 다니면서 여행용으로 쓰기 좋은데 이런 거야말로.
아, 그러니까 낮에 요 위쪽하고 밤에 요 밑쪽하고.
아, 이거 어렵습니다.